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종로 구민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창신동 주민 여러분, 잘 계셨습니까? 오늘은 특별한 손님이 우리와 함께 했습니다. 누굽니까? 지상욱 후보가 오늘 저와 함께 했습니다. 중구 성동구의 지상욱 후보, 아까 말씀하시는 거 잘 들었죠? 근데 제가 옆에서 들으면서 제 얘기하는 줄 알았어요. 목소리 좋다. 제가 좋습니까? 다 쉬어버렸는데. <laughs> 우리 지상욱 후보 목소리 너무 좋죠? 아까 뭐 이렇게 얼굴 생긴 거 괜찮다는 얘기 했나 모르겠네요. 우리 지상욱 후보 너무 멋지죠?
네.
거기에다가 실력도 있어요. 네, 알아요. 나는 명예박사밖에 안 되는데 우리 지상욱 후보는 정식 박사입니다, 여러분. 도시개발 우리나라에서 제일 잘할 줄 아는 전문가 박사 누굽니까?
지상욱! 지상욱! 지상욱!
제가 직접 연설하는 거는 처음 봤습니다. 그런데 역시 이름값 하는구나 이렇게 <laughs> 들었습니다. 오늘 들어보시니까 잘하죠? 다시 한번 우리 지상욱 후보 뜨거운 박수로 성원해 주십시오. 우리 닮은 우리 둘이 형제와 같이 똘똘 뭉쳐서 서로를 돕고 서로를 세워서 우리 종로와 중구 성동을 함께 국회에 입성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그래서 기쁜 날입니다. 기분 좋은 날인데 기분 좋은 우리에게 초치는 세력이 있어요. 누굽니까? 나라 뻔히 잘 성장해가고 있었고 살기 좋은 나라, 융성한 나라 만들어 왔는데 지난 2년 동안, 지난 2년 만에 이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을 무너뜨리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3년째 돼가는데 완전히 폭망하게 생겼는데 이거 그냥 놔둬도 되겠습니까, 여러분? 안 되죠? 우리가 심판해야 됩니다. 심판해야 됩니다. 심판해야 됩니다.
경제 망가진 거는 더 설명 안 드려도 알겠죠? 다 아시겠죠? 경제 망가진 것 때문에 우리 일자리들이 날아가고 특히 우리 아들, 딸들의 일자리가 없어졌습니다. 일자리 없어서 우리 청년들 고통받고 있는데 이거 정말 안타깝게 짝이 없습니다. 누가 그렇게 한 겁니까? 누가 한 겁니까? 잘 살던 노래나 또 활기차게 미래를 준비하던 우리 청년들이 이런 좌절에 빠진 게 누구의 책임입니까?
문재영!
잘 할 수 있는데 망가뜨리고 있어요. 잘 살 수 있는데 못 사는 길로 가고 있어요. 우리 기억이 다 있겠습니다만은 탈원전 기억나시죠? 여기 있네요. 세계 최초 원자력 기술이 있다. 누구에게 있습니까? 우리에게 있었는데 지금 원전 어떻게 했습니까? 탈원전이라는 이름으로 원전을 다 망가뜨리고 있죠. 멀쩡한 원전 스톱시키고 있죠. 원전 일자리 뺏어내니까 원자력 전문가들이 다 지금 외국으로 나가고 일자리 실직했죠. 젊은이들도 원자력학과 이제 전망이 없으니까 다 나와가지고 실업자 되고 있어요. 이게 정상입니까? 지금 해외에서는 우리 원자력 사가겠다고 수많은 돈을 내려고 했는데 우리가 탈원전하니 그 나라들이 우리 원전을 사가겠습니까? 사가겠어요? 그러니 탈원전은 반경제정책입니다. 동의하세요? 우리가 원전 잘 했었으면 몇조 원, 몇십조 원을 쉽게 우리가 벌 수 있었는데 그것을 끊어버린 겁니다. 망쳐버린 겁니다. 누가 했습니까?
문재영! 문재영!
우리가 원전 그러니까 남의 일로 생각하는데 바로 우리 일입니다. 원전 제한하니까 탈원전 정책 때문에 이제 전기료가 올라가게 생겼습니다. 그저 6개월 1년 동안은 버틸 수가 있지만은 한전 1조 흑자 내던 기업이 1조 적자 나는 기업으로 한순간에 바뀌어버렸어요. 그러면 한전이 나중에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 적자 메우려고 어떻게 하겠습니까? 전기료 올리겠죠? 전기료 누가 내야 됩니까? 우리가 내야 되죠? 이거 정상적입니까?
싼 값에 좋은 전기 잘 쓰다가 갑자기 정권 들어서 가지고 탈원전인지 뭔지 이래가지고 질 나쁜 전기, 값비싼 전기 쓰게 생겼는데 이거 그냥 놔둬도 되겠습니까? 심판해야 되죠? 심판해야 되죠? 반드시 우리가 심판해야 됩니다. 소득 주도 성장. 듣기도 싫으시죠? 듣기도 지긋지긋하시죠? 멀쩡하게 잘 되던 우리 경제, 소득 주도 성장이라고 하는 듣도 보도 못한 성장 이론을 가지고 갑자기 우리 국민들 앞에 경제 실험을 해가지고 고통을 누가 받고 있습니까? 우리가 받고 있죠? 대한민국 국민들이 받고 있습니다. 그 어려움은 고스란히 소상공인, 중소기업 등 경제적 약자들에게 이 고통이 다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거 정상적입니까? 우리 국민 여러분들에게 그 고통들이 다 가고 있는데 여러분 그냥 보고만 있으시겠습니까? 그럴 수 없죠. 우리가 이 정권 심판해야 합니다, 여러분. 황교안! 경제는 망가지고 돈 들어오는 데 없으니까 이 정권이 하는 짓 보십시오. 세금 폭탄을 매기는 거예요. 돈은 막 써야 되는데 돈 들어올 데가 없으니까 결국 국민들의 주머니를 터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금 엄청나게 올라갔죠? 정말 소득 주도 성장이 아니라 세금 주도 성장을 하고 있죠. 이게 정상적입니까? 비정상적이죠. 결국 그 세금 다 누구의 돈에서, 누구의 주머니에서 나가는 겁니까? 내 주머니, 우리의 주머니에서 나가는 거죠. 이런 정부 우리가 믿어도 됩니까? 심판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 주변에도 상가들이 많이 있어요. 지금 경제가 어려우니까 상가들이, 점포들이 돈 못 버는 거 아시고 우리 착한 임대인들이 전세 깎아주고 계세요. 그런 소식 들으셨죠? 우리 착한 임대인들은 어려운 경제에 고통받고 있는 소상공인 자영업자들 임대료 깎아주고 있는데 이 정권은 거꾸로 뭘 더 털고 있다고요? 세금을 탈탈 털고 있어요. 이게 국민을 위한 정부입니까? 우리가 꿈꾸던 그런 정부입니까? 아니죠. 반드시 이런 못된 정권 우리가 심판해야 됩니다, 여러분.
심판의 기회가 왔습니다. 4월 15일 총선에서 이 무도한 정권, 무능한 정권, 위선 정권 심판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국민의 이름으로 심판해야 됩니다. 반드시 이겨내야 합니다, 여러분.
황교안! 황교안!